예, 안녕하세요. 의사는 치료하고 자연이 낫게 한다. 경희바른한의원 원장 주진원입니다. 여러분, 요즘 환절기여서 아침 저녁으로 온도차가 좀 큽니다. 며칠 전에 비가 내려서 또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이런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이 하나 있죠. 예, 감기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아이들이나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어르신들은 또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린아이들이나 노인들께서 감기 걸려서 열도 나고 또 기침도 하고 콧물도 나게 됩니다. 그런데 감기가 다 나은 것 같은데 열은 내렸지만 계속해서 기침을 하게 되는 경우 혹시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기침의 특징은요, 가래가 많지 않으면서 나오는 경향이 있고 또 특히 밤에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도 또 엄마도 같이 잠 못 자고 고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기침을 우리가 보통 마른 기침이라고 하게 되고요. 또는 기관지 과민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마른 기침이 나타나는 이유는 우리가 감기가 걸려서 이 감기 바이러스와 몸이 싸워서 그걸 이기는 과정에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된 결과 이 기관지 폐 기능이 면역력이 좀 약해진 것이죠. 그래서 불필요한 이제 기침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엄마들이 아이들에게 기침약도 먹여보지만 또 이 마른 기침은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낫지 않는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민간에서는 이런 기침에 도라지를 쓴다든가 또는 배를 익혀서 먹는 배숙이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배숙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검색을 해보니까 조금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배를 중탕하는 것이 배숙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직접 해서 아이들에게 줘본 결과 굳이 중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배를 잘 익히는 것이죠. 배를 잘라서 이제 과거처럼 이렇게 속을 파내고 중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 중탕을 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잘라서 작은 냄비에 넣고 물을 배가 잠길 정도로 넣은 다음에 끓이면 약 25분 <clears throat> 정도 시간에 배가 익게 됩니다. 배가 익었는지 확인하려면 젓갈로 이렇게 한번 배를 찔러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익은 배는 쑥쑥 금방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익은 배를 끓인 물과 배를 함께 믹서기에 넣죠. 그래서 믹서기에 넣어서 갈아줍니다. 한 15초, 20초 정도 갈면 되겠죠. 이렇게 갈은 그 즙을 그냥 마시는 것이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배숙에 대해서 나오는 여러 가지 방법을 보면 거기에 생강, 대추, 도라지, 계피 이런 것들 구할 수 있는 것들을 좋다고 생각해서 많이들 넣으시게 되는데요. 오히려 그런 것들이 배숙의 효과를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능한 한 안 넣으시는 게 좋고, 여기서 핵심은 무엇이냐면 무엇을 넣어야 되냐면 바로 꿀을 넣으시는 겁니다. 꿀이라는 것이 폐기관지를 보호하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꿀을 어떤 꿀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꿀을 두세 숟가락 정도 넣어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잘 젓고 식혀서 어린아이에게 계속 한두 숟갈씩, 너무 또 한꺼번에 먹이면 아이들은 위가 아직 작아서 넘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주시면 되는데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즉 한 번에 어린아이들은 배 한 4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의 양을 한 번에 먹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게 되면 배숙을 중탕을 해서 만드는 것보다 훨씬 짧은 시간에 바로 만들어 줄 수가 있고 또 효과도 좋다는 것을 아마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어린아이나 또 성인도 그렇고 어르신들도 이렇게 마른 기침이 난다면 이런 방법으로 배숙을 해서 드시게 되면 좀 진정되고 편해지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해도 잘 가라앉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폐기관지 면역력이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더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폐기관지를 튼튼하게 하는 그런 약들을 드시면 또 잘 해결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또 오래가는 기침이나 이런 것들은 또 한번 내과를 통해서 점검을 하시고 다른 중병이 있는지 또 확인을 하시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방법은 제가 아이들에게 직접 해주었던 방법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 또 여러분들 아이들이 또 이런 만성 기침과 마른 기침으로부터 빨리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